자, 그래서 심플한, simplest approach는 어떠냐 하면은 그냥 big main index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어디에? 디스크에 그냥 가지고 있어요. main index 하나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인덱스는 어, auxiliary index, 보조 인덱스를, small한 보조 인덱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보조 인덱스는 어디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메모리 가지고 있다. 이 메모리. 그 다음에 여기는 디스크에. 디스크에, 디스크에는 그냥 인덱스가, 메인 인덱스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는 이런 보조 인덱스가 있다고 말이에요. L이 두 개가 하나네. 자, 이거, 이거 보조 인덱스는 새로운 기사나 뭐 새로운 뭐 새로운 저기 웹페이지나 이런 것들을 오면 인덱스를 해가지고 여기도 다, 다 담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하고 여기 여기도 쳐다보고 그다음에 여기도 쳐다보고 가장 간단한 방법은 그거잖아, 그치? 근데 문제가 뭐냐면 메모리가 작다는 거잖아. 그럼 어떤 식으로 여기하고 합칠 거냐? 그러면 이게 다 찰 때마다 그냥 이, 이 전부 다 하고를 합친다. 이게 하나의 방법이겠죠. 가장 심플한 방법이. 무식하게. 이게 다 더 이상 안 된다. 더 이상 메모리, 메인 메모리를 가지고 있기에는 너무나 크다. 그러면은 디스크에 있는 놈하고 무조건 삽니다. 그러면 되겠죠. 근데 그거는, 어, 오더가, 오더가 이 전체, 전체, 이게 term의 개수가 티개라 그러면은, 티개는 number of term의 개수에, 그죠? In corpus에. 그러면 여기 있는 나오는 거를 또 합치고 나오는 것도 합치고 이거를 모든 T, 여기 있는 T하고 모든 것을 다 합하면 대충 봤을 때 T의 제곱이 나온다 그 말이야. 그러면 무지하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런 얘기야. 왜냐면은 그 term에 term에 하나하나를 다 쳐다봐야 되기 때문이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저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그래서 어 big main index하고 small 보조 인덱스하고를 만들어 가지고 search across both 두 개 다 쳐다보는 거야. 그 다음에 나중에는 result를 merge 해버린다 그래요. 나중에는. 그런데 이게 찰 때마다 계속 merge를 하면은 이런, 이런 정도의 또 complexity가 나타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럼 deletion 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bit vector라는 걸 만들어요. Bit vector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런 document는 아예 없다 해가지고 bit vector라는 거는 그냥 쉽게 이야기하면은 어떤 단어, 단어들이 이렇게 있을 때 이거는 그냥 영일일영으로 해가지고 그냥 있다 없다만 표시하는 게 bit vector라고. 그래서 이거 나중에 아웃풋 시킬 때 이거 보고 없으면은 그냥 지워버린다. 그런 뜻이야. 그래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는데 어 그래서 filter out 시켜버리는 거예요. Result, search result 나오더라도 bit vector를 보고 이제 그 filter out 시켜버리는데 periodically, 다시 말해서 주기적으로 re-index를 해야 된다. 이거하고 이거하고를 주기적으로 인덱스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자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그게 문제죠, 그죠? Problem of frequent merge. Merge를 좀 자주 해야 된다. You touch stuff overlap. 그러니까 모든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그 term들을 다 건드려 봐야 된다 그 말이야. 여기, 여기 있는 거하고 같은 게 있으면은 여기다 다시 다시 posting list 여기도 다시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같은 게 있으면 다시 이렇게 또 붙여야 된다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고 복잡해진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merge 하는데 퍼포먼스 별로 안 좋다. 그런 얘기예요. 실제를 실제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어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여기에다가 어떤 단어가 있어요. 그죠? 이 보조 인덱스 단어가 있으면 여기 posting list가 얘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지? 그러면은 이게 같은 단어가 여기 있으면은 같은 단어에 대해서 여기다 이미 posting list가 이렇게 있을 거라고, 그지? Posting list 이렇게 있으니까 이놈들을 그냥 한 파일로 해가지고 한 파일로 해가지고 뒤에다 갖다 붙이면 돼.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그지? 제일 쉬운 방법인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뭐냐 하면은 문제가 뭘까요? 굉장히 쉽죠, 그죠? 뒤에다가 나타난 대로 갖다 붙이면 되는데 문제가 저렇게 하면은 메인 메모리에서 만들어야 되는 파일의 개수가 포스팅의 종류마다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 그럼 우리가 보통 어, 다 term의 개수가 몇 개라 그랬어요? 로이터 통신은 사십만 개. 사사, 사십만 개가 아니라 사십만 개잖아. 그죠? 사십만 개니까 그러면 사십만 개의, 잘못하면 사십만 개의 파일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거는 오에스한테 엄청난 부담을 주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겠죠? 사십만 개를 OS 안에서 파일 시스템을 어떻게 가지고 있을 것인가 무지하게 어, 그 부담을 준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이 과목에서는 그냥 big one file로 이걸 그냥 one file 전체를 one file로 생각하자. 그냥, 그냥 big one file로 생각하자. 가정을 그렇게 하자 그거죠. 근데 사실은, 사실은 또 그렇지도 않다 그 말이에요. 사실은 저거하고 실질적으로는 저거하고 파일, posting list를 한 파일로 만드는 거하고 전체를 한 파일로 만드는 거하고의 가장 좋은 중간점을 찾는다 그런 얘기예요. 사실은. 자, 그러면은 그게, 그게 이야기예요. 그게 이야기고, 그게 이야기고, 어, 그 다음에 그럼 좋은 방법이 뭐가 있겠느냐 해서 나온 게 이제 logarithm 알고리즘이에요. 자, 그럼 logarithm 알고리즘 뭔지를 한번 봅시다. Logarithm 알고리즘은 이 말 들어본 사람 없어요? 그 loga, logarithm 알고리즘이 이거하고 거의 닮아 있어요. 거의 닮아 있기 때문에 안 들어봤어요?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들어본 사람.
힙의 개념 바이너
힙의 변형이야? 어.
바이너리로 하지 않고 까먹었어.
어떻게? 까먹었어? 배우긴 배웠어? 어디서?
위키피디아.
위키피디아에서 배웠어? <laughs> 아니, 알고리즘, 알고리즘 시간에 배운 게 아니고, 어. 위키피디아 과목이 따로 있어? <laughs> 자, 이거, 이걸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 알고리즘이, 여기 이제, 그, 보조 기억 장치에 보, 보조 인덱스의 메모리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 이게 크기가 얼마냐면 n이에요. n. n이고, 이걸 가지고 뭐라고 부르냐 하면은 제트 제로라고 불러요. 제트 제로. 그러면은, 만약에 제트 제로가 이게, 이게 full이 된다, 이 말이야.
제트 제로 full이 되면은 I에 I는 어디 들어있는 것들이냐 하면은 디스크에 들어있는 것들. 디스크에 I들이 어떻게 들어있냐 하면은 아이 제로, 아이 원, 아이 투 해서 아이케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그럼 I가 어디 들어있다? 이게 I, 음, 아이아이가 exist in disk에 있냐 그걸 보는 거예요. 자, binomial heap start부터 잠깐만 설명을 하면은 어떠냐 하면은 음, 비제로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비제로는 그냥 이렇게 돼요. 비제로 그냥 이렇게 되고 비케이는 비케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또 비케이의 마이너스 일. 이게 binomial, binomial start의 구조에, 이거는 heap은, heap을 써도 되고 heap을 안 써도 돼요. 일단은 정의는 이래, 이렇게 돼요. 돼요. 그럼 이게 무슨, 무슨 말이냐? 비케이는 비케이가 되려면은, 어, 요것의 두 배가 돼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두 배. 두 배. 비케이는, 어, 비케이 마이너스 일이 두 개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봅시다. 자, 이것부터 이야기하고, 제트 제로는 크기가 얼마냐면은 n이에요. n인데 이게 이제 이의 자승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이의 자승으로 늘어, 늘어나면은, 자, 이거부터 할까? 조금 이따 하고. exist 하면은 zi 플러스 일이 아이 제로 아이아이 플러스 zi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죠? 그죠? 두 개를, 두 개를, 요 인덱스가 똑같잖아. 그 뒤에 게 되려면, 요게 되려면은, 똑같죠? 요 플러스 일 하면 요거 지우면 되잖아. 비케이잖아. 그치? 그치? Then, else, else면, zi에다가 아이아이에다가 제트아이를 넣는다. 요게 다예요, 요게. 요게 다 여러분들의 교과서에 쓰여 있는 복잡하게 쓰여 있는 알고리즘의 전부 다가 요거야. 요거만 잘 이해를 하면 돼. 그러면 자, 하나씩 그러면 해봅시다. 하나씩 따라가 봅시다. 자, 아까는 여기서 이렇게 꽉 차면은 여기 있는 디스크에 그냥 크다, 커다란 인덱스가, 메인 인덱스가 몇 개 있었어요? 메인 인덱스가? 메인 인덱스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여기. 그죠? 아까는. order, order of, order가 t의 제곱이 될 때는 여기, 여기에 메인 인덱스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여러 개의 인덱스가 존재해요. 이렇게 아이 제로, 아이 원, 아이 투 이런 식으로 아이케이까지 존재를 한다 그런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초기, 초기로 돌아가서 이 제트 제로가 full이 됐다. 제트 제로 크기는 n이에요. 그죠? 제트 제로 full이 됐으면은 아이아이가 그러면 아이 제로가 여기 있느냐 없느냐 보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아무것도 없다. 이 디스크 안에 아무것도 없다 가정을 해봐요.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아이아이도 없고 아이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 Exist 하냐? Exist 하지 않아. 그러면 어떻게 돼? Z, 제트 제로가 아이 제로가 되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에 비로소 아이 제로가 이렇게 생기는 거야. 그러면 아이 제로 크기는 얼마야? N. 그치? 왜? 제트 제로가 n이니까. 그러면 제트 제로가 크기가 이거 n인데 이걸 살짝 바꾸면 어떻게 돼? 이의 제로승의 n 되지, 그치? 그러면 아이 제로는 얼마야? 아이 제로는? 아이 제로하고 제트 제로하고 크기가 같, 같아, 작아?
같아요.
같아. 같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의 제로승의 n. 그치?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두 번째에 또 full이 됐어. Full이 돼가지고 full, full이 됐어. 그러면은 이건 뭐야? 아이 제로지. 아이 제로가 exist 디스크에 있냐? 있어, 없어? 있어. 있으면 뭐하고 다 합한다? 합한다? 아이 제로하고 Z, Z, 지하고 합한다. 그럼 뭐가 돼? I 이거 하나 빠졌다. Delete I, I. 그럼 지금 아이 제로 있지? 이거하고 그러면 여기 Z, 지하고 합치면은 뭐가 된다? 아이 제로는 지우고 이건 아이아이가 된다. 이런 말이야. 아이 원이 된다. 이런 말이야. 그럼 다시 아이 제로가 있어 없어?
없어, 디스크야. 그럼 다시, 다시 이게 full, full이 됐어, 그지? 그럼 다시 full이 됐어. 그러면 요건 뭐야? I, 아이 제로가 exist 디스크에 있느냐? 없어. 없으면 어떻게 돼? 제트아이가 아이 제로가 돼요. 그러면 여기에 앞에 아이 제로가 생긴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저걸 그림으로 그려보자고. 그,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처음에는 어떻게 생겼어? 처음에는 아이 제로 이렇게 생겼어. 그치? 두 번째 어떻게 돼? I, 아이 원이 되려면 어떻게 돼? 요게, 요, 요래다가 요거에 두 배가 되는 거지. 아이 원. 그치? 요게 크기가 왜 돼? 이렇게 되지? 따라온 사람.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다, 그 사람.
선생님, 그러면 저기 된 다음에 G가 아니라 I, I 아니에요?
I지, 그래. 여기 들어가 있는 거는 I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Z라는 거는 임시야, 임시. 여기 들어가는 건 I, I.
그 위에 보면 then, then 다음에 있는 G는 I 플러스 일이 아니라 I는 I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음. 이건, 이건 Z야, Z. 이건 임시야, 임시. Temporary. Temporary. 그러니까 요게 제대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거, 요거, 요것이 어, 제대로 들어가는 거야. 자, 조금만 더 보자. 그러면 세 번째, 세 번, 그, 그 다음에 그냥 그냥 쭉 써볼게, 그러면. 그럼 아이 투는 어떻게 되겠어? 아이 투는. 아이 투는 이렇게 되고, 이거, 요거의 두 배가 요거잖아. 그지? 그럼 아이 투는 요거의 두 배가 요거가 돼야 돼. 그럼 어떻게 돼? 지금, 지금 봐. 처음부터, 처음부터 내가 다시 그리면, 아이 제로일 때는 하나야, 그지? 그럼 새로 돌았어. 그러면은 요게 아이 원이 되고, 이렇게 돼 있지. 두 배가 됐으니까. 그리고 앞에 거를 어떻게 한다? 지운다, 그 말이야. 그럼 세 번째는, 세 번째 아이 제로가 들어오면은 아이 제로가 생기고, 그럼 자, 아이 제로 생기고 끝이야. 그럼 네 번째, 네 번째는 어떻게 되냐? 아이 투 만들어지려면 아이 제로가, 아이 제로 어떻게 돼? 아이 제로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아이 원이 이렇게 남아있잖아. 근데 요걸, 요거 어떻게 해야 돼? 합쳐야 돼. 그치? 합치면서 아이 제로, 아이 투를, 아이 원을 없애. 없애고, 요게 아이 투가 되면서 이렇게 합쳐져.
그러면 요거 두 배가 요게 되고 요거 두 배가 요게 되지. 그지? 그러면은 어떤 순간 그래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 이 상태 같으면 이거 없지, 그지? 아이 제로, 아이 원이 없었다 그 말이야. 이 상태에서 다시 이게 pull, pull이 된다. 이러면은 어떻게 되겠어? 아이 제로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pull이 되면 어떻게 돼? 그 다음에 요것이 아이 원이 되고 아이 제로는 없어지 버린다. 그러면 다음에 다시 또 제트 제로가 pull이 돼가지고 들어오면은 아이 제로가 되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돼, 돼 있다 이 말이야. 그럼 또 들어오면 어떻게 돼?
내일은.
또 들어오면 이제 이거 여기 이렇게 있는데 또 들어오면은 아이 투, 아이 쓰리가 되겠지, 그지? 아이 쓰리 모양은 이게 네 개짜리가 두 개 되겠지, 그지? 하나, 둘, 셋, 넷. 폼나 이렇게 그려, 보통. 그래야겠지, 그지? 어. 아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래 된다, 그 말이야. 여기 아이 쓰리 모양이 요래 된다, 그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를 계속 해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아이 투의 크기는 이의 이승의 n이 되고 아이 쓰리의 크기는 이의 삼승의 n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아이엔의 크기는 이의 k승의 곱하기 n이 된다. 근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어떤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는 어떤 순간을 보면 어떤 순간에는 아이 제로, 아이 원, I, I 뭐 예를 들어 포 이런 게 이런 게 이가 똑같아. 예를 들어 가지고 아이 제로 있을 때는 아이 원, 아이 투 없어. I, 아이 포도 없어. 그 다음에 I, 아이 원, 아이 제로, 아이 원은 존재를 해. 그 다음에 이건 없어. 그 다음에 아이 투가 있을 때는 아이 원, 아이, 아이 제로는 지금은 없, 없어. 그치? 그래 보면 그렇지. 그렇겠지, 그지? 이게 없어.